클로로필은 엽록소라고도 불리는데요. 남조류 및 식물세포의 엽록체에 존재하며 태양으로부터 빛을 흡수하고 이산화탄소와 물과 합쳐져 생명을 유지할 수 있는 양분을 만드는 광합성 작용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엽록소는 생명에너지의 근원으로 불리우며 먹이사슬의 기초를 제공합니다. 헤모글로빈의 구조와 클로로필의 구조가 거의 같다는 연구 결과로 클로로필은 녹색 혈액이라고도 불리는데요. 천구백십삼 년 이후 백 년이 넘는 기간 동안 연구가 진행되어 왔고 세 명의 노벨상 학자들을 탄생시키고 셀 수 없이 많은 논문이 쓰여졌던 성분이 바로 클로로필입니다. 그렇다면 클로로필 A의 효능은 무엇일까요? 우리 몸은 혈액순환만 잘 된다면 구십 퍼센트 이상의 질병에 걸릴 이유가 없다고 하죠. 클로로필의 효능 중에는 조혈작용과 정혈작용이 있는데요. 혈액 내 적혈구 수를 증가시키고 혈액세포를 생성시키며 체내의 순환 시스템에 기여합니다. 그 외에도 해독작용, 세포 부활작용, 콜레스테롤 수치 감소, 암세포 발생 억제 등 다양한 효능이 있습니다. 그런데 라라 클로로필 A가 특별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바로 클로렐라 추출물 씨지에프 때문인데요. 씨지에프 효능 알아볼까요? 면역력 증강 작용, 성장 촉진 작용, 세포 부활 작용, 노화 억제 작용, 항암 작용. 씨지에프만으로도 이렇게 효능이 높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좋은 성분들이 왜 상용화가 되지 않았을까요? 일반 사람들이 먹기에는 굉장히 고가에 거래되었고 클로로필을 천연 추출하기엔 기술이 까다로웠습니다. 추출을 하더라도 상온 안정화가 어려웠고 무엇보다 대량 생산이 불가능했죠. 라라 클로로필 A는 이러한 부분들은 보완해 상용화에 성공하였습니다. 클로로필이 다량 함유되어 있는 종을 발견해 대량 생산이 가능해졌고 뛰어난 기술력으로 상온 안정화에 성공하였습니다. 또한 천연과 가공에는 효능이 약 천 배 정도 차이가 난다고 해요. 라라 클로로필 A는 피톨이 살아있는 진짜 천연 클로로필 A를 추출하는 데에 성공하였습니다. 이때 피톨이란 클로로필을 구성하는 일종으로 피톨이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 체내의 독성물질을 제거하는 능력에서 현격한 차이가 발생됩니다. 라라 클로로필 A는 일부만 먹을 수 있는 고가 식품이 아닌 누구나 먹을 수 있게끔 저렴하고 합리적인 가격으로 출시되었습니다.
광주과학기술원의 생명과학부에서 엽록소 추출물의 항암 효능에 대한 실험에서 종양의 크기가 작아지는 그래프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라라 클로로필 A 섭취 방법. 클로로필 A를 한 포 부어주세요. 클로렐라 추출물 씨지에프를 한 포 부어주세요. 가루와 액상이 잘 섞이도록 저어주세요. 잘 섞였다면 물 백오십 밀리리터를 부어주세요.
네, 지금부터 어, 클로로필을 저랑 같이 한번 타보실 건데요. 그 전에 제가 주의사항에 대해서 하나 말씀드리고 가겠습니다. 라라 클로로필 A는 이렇게 두 가지가 있어요. 이 가루 형태가 있고 액상 형태가 되어 있는데, 이 가루 형태는 꼭 냉동 보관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 액상 형태는 냉장 보관을 해주시면 돼요. 이 가루를, 초록색 가루를 먼저 이 먹을 잔에 부어주세요. 그리고 나서 어, 제가 이거는 미리 까놨거든요. 이 액상을 여기다가 부어주세요. 어, 어, 물을 바로 붓지 마시고요. 이 가루에 액상이 코팅이 잘 될 수 있도록 저어주셔야 돼요. 이렇게. 물을 바로 붓는 게 아니라 어, 가루에 액상이 코팅될 수 있도록 이렇게 저어주세요. 저어주고 나면 어, 물을 백오십 밀리리터를 부어줄 건데요. 왜 백오십 밀리리터냐 하면 어, 씨지에프가 지금 여기 보시면은 십오 밀리그램이에요. 근데 이게 워낙 고농축 액상이기 때문에 어, 그거의 열 배 정도 되는 어, 양을 부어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또 중요한 거는 여기 이렇게 많이 남았잖아요. 이 엑기스가 엄청 중요한 엑기스예요. 그래서 이렇게 먹었는데 아직 밑잔이 많이 남았다면 다시 한 번 더 물을 조금 더 타서 다 마셔주세요. 네.